거랑.
밑밥이에요?
어,
아니고?
15분 받고 빨리 가자. 간다.
결정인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
잡히네.
이 새끼 올 생각 없다.
이 피부는 생존하는 법을 가르쳐줬지. 이제 살아가는 법을 보여주겠어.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아, 씨발, 뒤질 뻔했네. 아, 끄나? 도망가. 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빈아, 뭐 할 거냐?
그라가스 렉사이 고민 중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난 원체 서포터 모르가나 존나 싫어하는데.
사냥은 다시 시작된다.
방금도 웨이브 박히고 일을 해야지.
암흑 보는 곳을 상상해봐. 거기서 때 오지 않을 새벽을 기다리는 거지.
웨이브 안 박힌 상태에서 하면은 너가 미니언하고 다 끌리잖아.
난 상상할 필요 없어.
일을 해도 네가 이득이 하나도 없다니까. 그리고 아까 여기서 E 한 다음에 Q 할 때 노틸 끌었으면 바로 풀 써야 돼. 이게 타워 어그로로 이기려고 했던 건데 타워 어그로가 풀렸잖아.
응.
칼리를 못 끌어서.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이게 원래 칼리 대 카이사 하면 구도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아까 같이 드는 게 진짜 이상한 거야. 존나 힘들지만 기회 한번 잡아서 이겨야 돼. 이거 용 치고 있나 보다. 맛 없어?
어, 맞아, 없어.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안
게임 답이 없네 이거.
치켜도 있는데,
돼. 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괜찮아.
없어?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clears throat> 아, 이거 몰가가 너무 의미가 없는데요.
<coughs> 그니까. <coughs>
어?
어? 이러면 나이스인데? 제 노플? 자꾸 오겠다. 여기는.
최대한 mid bottom으로 해볼게요. 이거.
응?
Top은 루시안이라 mid bottom으로 해볼게요.
나 풀 있긴 한데.
음.
아, 씨.
아, 근데.
근데 bottom은 약간 주도권 초반엔 없어.
네네. 저도 일단 윗동선 잡고 할게요.
힘 좀 추스리고
아, 근데 왜 바로 랜턴을 안 주는 거야?
Bottom 3렙 조심해요. 얘네도 bottom 힘 실어줄 거예요.
이게 방금 저런 구도에서는 그냥 무조건 Q를 당하면 안 돼. Q를 당하고 받으면 무조건 죽어. 아예 Q를 안 당하게끔 거기까지 거리를 벌려야 되는 거라서. 맞아, 그거?
가고 있어요.
아, 풀 존나 아깝네.
노플?
이거 잡아야 돼.
노플이야?
우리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을 지켜.
Nice 0kill. 강타 쓰고 왔나봐요.
응.
엄청 빠르게 오네.
또 아까 쓰고 온 거야.
형 집을 갔다 오지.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Bottom 3렙 갈 거예요.
형 근데 피 관리가 살짝 안 돼서 이거 모르가나가 잘 받아 먹을 수 없어. 애들 스펠은 다 있다.
됐다 이거. 세나 보죠 그냥 안전하게.
형, 나 더블 맞아, 더블 맞아, 더블 맞아. 쓰나 봐. 뺄 거야, 일단.
이게 방금 구도에 내가 다이브 당할 것도 아니고.
애플 없잖아요.
없어. 형, 와리가리만, 형 와리가리만.
네.
니가 먹어, 니가 먹어. 으쌰.
이거 라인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계속 밀어야 될 것 같아.
저 이거 아예 mid?
아, 너 위로 올라가, 너 올라가.
전 가야 돼요.
어, 올라가.
Nice.
근데 이 판은 이겼다?
top이도 봐도.
나이스. 아, 아깝.
용도 먹을 수 있겠다.
안 좋은데? 아, 가면은. 아이고.
고라는
맞나? 정화 있는데?
그러니까 자크 노틸 때문에 무조건 이긴다고 말할 수가 없는데, 얘네 딜러진보다 우리 딜러진이 너무 좋아서. 근데 라인이 19덱이네.
Mid, 아, top이 좀 느낌 있게 한다.
아, 나 라인이 너무 안 좋네.
이거 형네 올 때 맞춰서 갈게요.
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 마치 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
근데 여기 일단 와드라. 이거 앞라인 3개 밀리면 갈게요.
응,
리신, 리신, 리신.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있어요. 계속. 역갱이에요, 역갱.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이거 그냥 여기로 와주지, 형.
여기로 갈게, 갈게. 여기.
먼저 녹이고.
굿샷.
그렇지.
세나?
아, 근데 이거 물가가 위쪽으로 와서. 이거 그냥 용 칠게요, 형.
응, 엄청 용치라.
아, 용 안 되겠다. 템을 안 사가지고.
아니, 우리 팀 먼저 한번 돌아.
저 하면 이기나? 안 잡혔다.
이렇게.
됐다.
bottom 초반인데 괜찮게 풀렸죠.
일단, 네가 너무 성장 잘 돼가지고 이거 게임 스무스한데? 형도 근데 무난해가지고.
이제 전 정글 쫓아다닐게요. bottom은 역 시야만 먹어주고. top도 그냥 무난무난해서.
아, 맥박친다. 칼레도 풀 썼나?
칼리 풀은 안 쓴 것 같은데?
아, 일로 오라고, 제발.
<laughs>
아,
공허에서 난 일반인
근데 니가 두대 잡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안 돼요, 이거.
와 같은 사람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래까지 왔다. 깜짝이야. 그치? 아, 까비.
나쁘지 않아요, 그래. 아, 근데 제압이네.
이게 방금 같은 구도에서는
제압이 좀 컸어.
템도 많이 차이 안 나고 약간 확신이 안 드는 싸움이잖아.
어.
네가 잘 걸면 이기는 거야. 근데 네가 못 걸면 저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좀만 천천히 할걸. 성공 쓰지 말고.
잠깐 밑으로.
아, 이거.
리신 bottom이에요.
아, 씨발.
필요 생각 못해.
발밑에서 꿈틀거리는 감을 못 잡는
형, 정글 차이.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아씨, 죽겠네, 저거. 아, 이 렉이어가지고.
일단 랜턴.
정말 안 써서 뒤졌다.
아, 모르가나 너무 쓰.
아, 이거 볼카 맞기 전에 나한테 랜턴 주지. 볼카 맞으면서 랜턴 줬으면 이거 좀 이득 봤을 텐데.
공거리 여기 돼?
응.
와.
얘가 주었네.
아, 몰가가 너무 쓰레기야.
싸움을
top에 게이득 보긴 했는데. 저 리신 들어올 거예요?
낫네.
이거 형이랑 봐줘.
아, 저는 그냥 이거 전령 챙길 거라.
이게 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물가 뭐예요? 나이스 압류. 당연히 손해는 안 봤네요.
유미 죽었냐는 뭔 드립이야?
그냥 뭐 M이랑 유미랑 발음 비슷한 거 해가지고 하는 것 같아.
아,
친구 안 먹는 선에서.
내가 가라고? 아니지. 아, 버려야겠다 저런. 리신?
아, 리신 아래 바이, 클레브.
네.
어? 어디 갔지? 아, 뭐.
아, 근데 경미야 존나 세다, 너. 죽는 거 아니지, 근데.
죽을 것 같은데요?
야, 햄버거 죽을 것 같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너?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한테 공탈 텐데. 다 bottom이에요?
아, 맞아.
뭐야, 그거.
나이스.
무조건 여기 티어인데? 저는 꼬라지 마. 와, 날 폴트 안 치네?
야, 아리 활발한데?
어, 죽었다.
아, 개쓰레기같이 죽었네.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네요.
근데 자크는 뭐해? 이
탑에 있네.
새끼도 인간 새끼 아니네. 썩 기분이 좋은 판은 아니네.
나라가 힘을 줘야지.
리신?
이 모든 것처럼.
뭐야, 없네?
말하잖아.
이거 와드일까요? 와드만 아니면 제가 그냥 바로 들어가는
표정이 낫겠니?
아니.
자꾸 빠지죠? 나이스. 오른 궁 있어요.
응, 괜찮아.
한대.
상대를 없어.
뭐야. 아, 죽으면 안 돼, 나. 아, 제발. 아.
됐다, 미면에.
괜찮아요. 미드 뚫었고. 한대가 좀 거슬려요.
빡세다, 진짜. 괜찮은데? 근데 아리도 나쁘지 않기는 해. 어? 잠깐만. 루시안 죽었는데?
어? 아, 용 뺏기는데 이러면은. 아, 근데 몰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몰가가 존나 의미 없는 픽이야.
저게 그냥 잔나였으면 이겼는데.
잔나가, 아, 그냥, 아, 솔직히 소라카가 훨씬 도움 되는 것 같아.
잔나였으면 몇 배?
지금 한타픽 보니까.
너 캐릭 뭔데?
베인이요. 아, 와드네. 아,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형 올라간다.
죽었나? 아, 아쉽다.
오른까지 왔나? 와,
카이사, 천천히 해봐.
그냥 빼야 된다. 다 간다.
네, 네, 알아요.
아,
멘타, 멘타.
아, 근데 모르가나 너무 못한다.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아, 맞았다. 한테 너무 세요, 지금. 이거 먹으면 이긴 할만한데.
아,
진짜 몰가만 아니었으면 제가 카정 들어가서 계속 잡는 건데.
나이스.
카정을 못 가겠어요. 얘가 시야를 못 잡아주니까. 몰가.
그니까. 이 새끼 설마 지금 향로하고 있는 거야. 아,
다시 시작해.
구원 아니에요? 향로인가?
아니야, 아니야. 그건 그거 다 체력 한 거지.
아, 미쳤다. 물가루 향로. 야, 조냐면 졸리지. 이거 bottom으로 쓸게요. 저는 이지 잡으러 가.
어?
빡치지.
아니구나.
애들 내려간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내려간다. 보이지? 황제 내려갔어. 황제 출발했어.
네네네, 봤어요. 이거 4대5인데 이러면?
일단 너 괜찮을 것 같은데?
원딜어깨 4대5. 이거 전령 풀까요?
풀어도 돼. 이제 풀었어. 어?
풀게요.
빵태.
빵태 봐야 돼요, 이거.
아, 빵태 보자.
피했는데.
아, 이거 괜찮은데? 조금 했어.
제가 끊어줄게요.
아,
씨발, 밥.
바람 싸기는 처음, <laughs> 나 바람 싸기는 또 처음 들어보네, 씨.
애들은 먹지 말자, 개새끼야.
경배 나이스. 경배 이거 잡은 것 같은데? 물어. 아이,
아, 역시 오른이랑 문어 잘
이거까지? 이거까지?
뭐가 있어?
크니까
아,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딜이.
앞라인 치기 하면은 무조건 이기네.
아, 리사 나왔다, 일단 여기. Q 빠졌고. 아, Q 빠졌고. 천천히. 박치기.
Airborne.
나이스.
빠질게요.
쭉 빼면 돼. 쭉 빼면 돼.
아, 나이스.
이제 공개서 그래.
어, 힘들었다.
일단 내가 본 게 리신풀이야. 세나풀하고.
그, 걔도 풀 빠졌어요. 그, 누구냐. 판테온.
형이 빵태 점프 바로 밀어 제껴버렸다.
이거 죽는 거 아니야?
그래, 밑에 밀자.
용 봐야 되는데?
그래, 볼 거예요. 나쁘지 않아요. 전령도 박았고. 미드타워 피 반이에요.
와, 파워가 이렇게 많냐. 빡치네.
돌아야 되는데, 이거 리신 치고 있을 텐데.
근데 이 새끼는 게임 이길 생각이 없나 보네, 이거 자꾸.
왜?
존나 보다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CC 뭐야, 이거.
얘네 피 없는데, 아예.
되나?
이거 리신, 저 강타 없어요.
공원은 정해진 장소가 아니야. 모든 생명을 먹어치우려는 거지.
이거 바로 가죠, 그냥? 형 바로 나야 되는데, 이거. 조금 느린데. 이제 와요.
나 미사일 있어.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텐데, 이거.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마음에 드는데? 그냥 여기 남을까?
그냥 빠져, 미드. 빠져야 되는데. 이거 안 되나?
더 안 벌리네. 그거 같아. 오른 타봤어요?
어, 보고 있어.
내가 살아남은 이유는.